친구들 안녕! 팡팡 와이파이티비의 메리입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만들기를 해볼 텐데요. 메리랑 오늘 무엇을 만들 거냐면요, 바로바로 짜잔! 블링블링 악세사리 만들기! 자, 일본에서 가져왔는데요. 자, 보면은 열 가지 반짝이가 들어있어요. 열 가지 반짝이로 요 튜브를 이용해서 튜브렛 팔찌, 그리고 목걸이, 팔찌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메리랑 함께 만들러 가볼까요? Let's go! 짜잔! 자, 이렇게 열 가지 예쁜 반짝이가 들어있고요. 짜자잔! 자, 여기, 여기 뚜껑을 이렇게 열면 반짝이를 넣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다가 반짝이를 넣고 징징징징징징징징 하고 돌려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한번 만들어 가볼까요? Let's go! 자, 여기 밑에 연결하는 곳이 있어요. 이 튜브를 여기다가 이렇게 꾹 하고 껴주고요. 여기다가도 고정! 메리는 금색으로 목걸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조금 넣어주고요. 금색도 넣어주고 노란색. 자, 그 다음에 돌려주세요. 자, 뚜껑을 닫고 징징징징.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징징징징징징징징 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 구슬이 하나씩. 이야! 들어간다. 자, 구슬이 계속 계속 들어옵니다. 금색이야, 나와라. 이야. 이야. 오! 모두 들어간 것 같은데요? 자, 목걸이가 될 수 있는 길이가 되었는지. 오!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가위로 여기를 잘라줄 건데요. 자, 그 전에 여기를 보면, 자, 짜잔! 이렇게 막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요거를 가지고 튜브를 막아줄 거예요. 꾹! 꾹! 자, 이렇게 하면 구슬이 흘러나오지 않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잘라서 이 튜브를 꾹! 해서 막아줍니다. 자, 짜잔! 완성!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큰 튜브가 있죠? 자, 요거를 여기다 끼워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목에다 끼워주면 목걸이 완성! 구독! 톡톡톡! 와이파이티비 구독! 톡톡톡!
와이파이TV! 팔찌! 팔찌는 두 번 감아볼까요? 이렇게 두 바퀴를 이 정도로 감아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 팔찌는 음, 요즘 대세죠. 보라색, 보라색이랑 핑크색, 그리고 투명 색깔을 섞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려, 돌려! 우와! 나온다! 빠르게! 야! 팔찌야, 팔찌야, 언제 완성될 거냐? 으아! 다 됐다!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뽑아서 으짜! 자, 여기다가도 고정을 시켜줘야겠죠? 고정을 꾹, 꾹 해서 구멍을 막아주고, 자, 반대쪽도 잘라서 이자 막아줍니다. 으짜, 이자. 자, 이번에 이렇게 두 바퀴를 감을 거예요. 이렇게 팔자 모양으로 생긴 고리가 또 있어요. 요 팔자 모양으로 이렇게 팔찌를 묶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 바퀴씩 돌려서 돌려서 튜브를 껴준 뒤에 꾹! 팔찌도 완성! 자, 팔찌 보이나요? 보라색 팔찌! 자, 이번에는 발찌! 발찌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발찌는 음, 시원하게 하늘 색깔! 하늘 색깔로 만들어 볼게요. 자, 하늘색 넣어주고 연한 하늘색도 같이. 자, 이번엔 두 줄로 되어 있는 발찌를 만들어 볼게요. 들어가라! 들어간다! 슝슝슝 슝슝슝슝 슝슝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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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발목 사이즈를 재야 되는데, 으짜! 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두 줄을 만들 거예요. 자, 발찌도 완성! 자, 이제 발에다 차볼까요? 으짜! 꾹! 꾹! 발찌 <laughs> 자, 이렇게 팔찌 그리고 목걸이, 팔찌까지 모두 완성! 자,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세상에 단 하나뿐인 액세서리를 집에서 만들어서 잘 차고 다니다가 우리 친구들이 아들, 딸 낳으면 꼭 물려줘야 돼요. 자, 그때까지 보관 잘하기! 친구들 만들어보세요. 도전! 친구들 안녕! 구독! 톡톡톡! 와이파이TV 구독! 톡톡톡! 와이파이TV!
Ba-da-doo-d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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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a-doo-doo.